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영원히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강력한 말씀을 묵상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저에게 몇 가지를 보여주셨는데 이 메시지를 통해 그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지막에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기도를 받는 것은 정말 좋은 일입니다. 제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제 아내의 할머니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20분에서 30분 정도 기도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때 저는 기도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이 완전히 지쳐 있을 때 기도는 유일한 힘이 됩니다. 그 당시 저는 매우 아팠고 2달 동안 침대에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적의 공격이었습니다. 저는 인터넷으로 사역을 시작하고 있었고 많은 생명들이 구원받고 자유를 얻고 있었기 때문에 적이 그 일을 멈추려고 했던 것입니다. 저는 병에 걸렸고 의사들은 제가 무엇을 앓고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저는 완전히 치유되었고 하나님은 제 삶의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저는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기도가 유일하게 저에게 용기와 힘을 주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중에도 기도가 필요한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우리의 믿음을 합쳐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격려만이 아니라 하늘을 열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저는 또 다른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적은 모든 방법으로 이 사역을 멈추려고 했습니다. 갑자기 강한 피로감이 저를 덮쳤고 저는 침대에 누워 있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기도하려고 일어나면 더 졸렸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이 졸음의 배후에 무엇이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때로 졸음이 단순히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낙담시키기 위해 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영적 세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기 위해 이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왜 기도하고 싶지 않은지, 왜 교회에 가기 게으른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열고 싶지 않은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성경의 가르침과 함께 실제로 이런 시련을 겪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이 항상 마귀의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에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비디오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옆에 있는 종 모양을 선택하여 모두를 선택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제가 다음에 올리는 비디오를 휴대폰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여러 번 이런 졸음을 경험했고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게으름이었고 저는 종종 그것 때문에 스스로를 탓했습니다. 그러다 하나님께서 제가 왜 이런 일을 겪고 있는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정말로 깊이 잠들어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는 순간도 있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려드리겠지만 메시지의 끝에서 여러분은 모든 것이 이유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최근에 여러분이 이런 일을 겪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선 자신을 죄책감에 빠뜨리지 마세요. 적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승리는 이미 우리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영적 세계에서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적들을 이기셨습니다. 저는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스스로 초래하는지 보여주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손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삼손은 매우 강한 사람이었고 그의 힘은 그의 머리카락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많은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는 항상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고 적을 강한 힘으로 쓰러뜨렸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대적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사기 16장 19절과 20절에 보면 들릴라가 삼손을 자기 품에 재워 머리카락을 깎게 했고 그의 힘이 떠나갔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아, 블레셋 사람들이 왔다 고 외쳤고 삼손은 일어나 생각했습니다. 전처럼 그들을 물리치겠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이미 그를 떠나셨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영적 위험을 보여줍니다. 삼손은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했고 영적인 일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는 적의 품에서 잠들면서 자신의 진정한 영적 힘을 내어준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자주 삼손처럼 행동합니까? 우리는 죄를 장난처럼 여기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는 이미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거미가 거미줄을 천천히 그리고 인내심 있게 짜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거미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파리나 곤충을 둘러싸고 마지막 공격을 가합니다.
그 곤충은 완전히 붙잡혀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자주 삼손처럼 행동합니까? 그는 적의 품에서 잠들었습니다. 들릴라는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 삼손을 유혹하는 데 사용되었고, 삼손은 그녀에게 빠져 그녀의 함정에 걸려들었습니다. 삼손이 일어났을 때 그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를 떠나셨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의 삶을 지지하지 않으십니다. 저는 우리가 실수하지 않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거룩함을 위한 것이지 더러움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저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이미 예수님을 알고 오랜 시간 주님과 동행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적에게 틈을 주고 있습니다. 휴대폰에 연락처를 저장해 두거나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겪는 모든 졸음이 영적인 일을 장난처럼 여기기 때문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예는 적이 어떻게 일하는지 이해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알겠죠? 삼손은 깊이 잠들었다가 적에게 붙잡혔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예를 또 하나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직전 가장 큰 시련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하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잠이 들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0절과 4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돌아오사 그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나 깨어 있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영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아멘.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자들은 악의로 잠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으로 너무나 방심하고 영적 현실과 단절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잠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결박당하시고 붙잡히시고 학대당하시고 모욕당하셨을 때 어떤 제자도 예수님 곁에 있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모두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기도와 깨어있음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때 그들이 기도하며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 삶에서 우리는 죄의 삶이 우리를 다시 사로잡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자유롭게 되기 위해 높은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제자들에게 깊은 잠이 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잠이 아니었습니다. 적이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깨어있지도 않았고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조심하라. 깨어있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너희는 반드시 시험에 들 것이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중에는 이 피로감을 느끼거나 하나님과 단절된 느낌이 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영적 졸음은 여러분을 추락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는지 아십니까? 전에는 기도하고 찬양 사역에 참여하고 교회 사역을 인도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심지어 목사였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길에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적에게 틈을 주었고 죄를 장난처럼 여겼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한 번은 사도 바울이 설교하고 있을 때 유두고라는 소년이 설교를 듣다가 잠이 들어 창문에서 떨어져 죽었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셔서 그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바울은 내려가서 그 소년에게 손을 얹고 그를 살렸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허락하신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믿습니다. 비록 그들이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고 있었지만 여전히 장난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이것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에 있거나 축복된 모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 설교자가 축복을 전할 때 항상 잠이 오는 형제나 자매가 있습니다. 그들은 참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즉, 그 영적 움직임과 단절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우 조심해야 하고 우리가 왜 이런 상태에 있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구약 이사야서 29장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부어주셨고 너희의 선지자들과 너희의 선견자들의 눈을 가리셨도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매우 흥미로운 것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하나님 자신이 이 졸음의 영을 보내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이 영적 피로와 낙담을 허락하십니다. 이것은 심판의 한 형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부르심에 에 라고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도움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요나의 예를 볼 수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면전에서 도망쳤고 배에서 깊이 잠들었습니다. 그는 주변의 위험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무서운 폭풍이 배를 거의 파괴할 뻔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자주 우리의 삶의 폭풍을 불러일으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도망치거나 우리 자신의 욕망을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부르심을 받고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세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축복이 될 수 있었지만 지금은 길을 잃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의 삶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런 상황을 겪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이 경고를 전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목사로서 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돌보셨던 것처럼 여러분을 돌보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 졸음을 이길 수 있는 해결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깨어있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영적으로 깨어있고 우리의 영을 강하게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할 때 우리의 영적 눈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평안을 얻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매일 아침 5시와 저녁 6시에 저와 함께 하기를 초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마쳐야 합니다. 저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큰 일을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지금 너무 지치거나 걱정이 많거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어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그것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아직 깨어날 시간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 이 메시지를 사용하여 여러분을 깨우고 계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넘어지거나 힘을 잃거나 그분으로부터 멀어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단순히 여러분의 실수와 약점을 인정하고 진정으로 주님께 자신을 드리세요. 알겠죠? 이 말씀에 감동을 받으셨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작 부분에 주님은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또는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라고 적어주세요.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기도의 마지막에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메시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보내주세요. 오랫동안 이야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에게도 보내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그들의 삶의 깨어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알겠죠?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우리는 이 중요한 메시지를 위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마음에 주신 이 영적 경고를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끔찍한 전투를 겪고 있는 분들, 복잡한 상황에 처한 분들, 절망 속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지금 당신의 강력한 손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세요. 이 영적 졸음, 영적 눈멀미 많은 사람들을 넘어뜨렸지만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이 깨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당신 없이는 약하고 죄에 대항할 힘이 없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 매일 승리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영적 태만, 냉담함, 기도의 부족, 당신과 형제자매들과의 교제의 부족을 용서해 주세요. 지금 이 사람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모든 죄책감과 고발을 제거하셔서 그들이 지금 당신의 사랑과 평화를 느끼게 해주세요. 예수님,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울고 있는 분들, 슬퍼하는 분들, 상황이 잘 풀리지 않아서 절망에 빠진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이 사람들이 포기하거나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해주세요. 저는 지금 이 형제자매들의 치유를 위해 기도합니다. 암과의 치열한 전투, 몸의 종양과 싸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암, 모든 악이 떠나가라고 명합니다. 모든 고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모든 만성 통증이 지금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감정에도 손을 얹어주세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집안에 평화가 없습니다. 예수님, 만약 이것이 영적인 것이라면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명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영광을 이 사람의 삶과 가족 위에 부어주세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결혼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가족 간에 다투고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상태로 계속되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의 약점, 사람들이 우리를 상처 주는 말들을 이기도록 도와주세요. 종종 우리는 예민해져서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문제와 어려움으로 우리를 괴롭힙니다. 우리는 견딜 힘이 없습니다. 주님, 당신의 백성을 강하게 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영적 감옥, 적이 우리를 약하게 하려고 놓은 모든 함정이 지금 무너지기를 선언합니다. 아버지, 지금 저와 함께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을 영적으로 깨워주세요. 그들이 영적 전투 앞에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강하게 해주세요. 깨어있고 경계하며 하나님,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세요. 오히려 우리가 매일 더 기도하고 당신의 임재를 더 구하며 완전히 당신을 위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는 삼손처럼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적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어 예수님과 만날 때까지 도와주세요. 우리가 자동적으로 일을 하거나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기 위해 교회에 다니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당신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를 원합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당신은 통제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이제 이 기도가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닿기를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절망 속에 있고 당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다 평화, 기쁨, 소망을 회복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이 시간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당신이 신실하고 강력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이 기도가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 기도와 저녁 기도의 시간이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큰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보좌와 마음에서 직접 오는 새로운 기름을 부어주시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이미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할렐루야.